자, 문제 분석합니다. 모눈 한 칸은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이다. BA하고 BP가 같다. BA 컴파스 찍어서 내린 겁니다. BP. 그러니까 길이가 같은 거죠. 같고 EF하고 EQ의 길이도 같다. EF, EQ. 자, 길이 같습니다. 점 P에 대응하는 수, 점 P에 대응하는 수가 마이너스 2에서 루트 10만큼 거꾸로 갔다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? 이 한 변의 길이가 얼마인지 찾아보면요. 자, 이거 빨리 찾을게요. 지금 요게 보면 하나, 둘, 셋, 네 칸, 네 칸, 여기 한 칸, 세 칸, 한 칸, 세 칸, 한 칸, 세 칸이야. 전체 넓이 16이야. 여기는 1 곱하기 3 나누기 하면 2분의 3, 이게 4개 있어요. 그럼 6이죠. 자, 빼면 10이야. 그러면 요 가운데 있는 게 10이야. 그럼 여기는 정사각형이니까 x제곱이 10인 x는, 그죠? 넓이 x 곱하기 x가 10이 돼야 되는데, 그럼 x는 루트 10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요 한 변의 길이가 루트 10이야. 근데 요 p의 좌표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루트 10이라는 얘기는 여기에서 마이너스 2에서 거꾸로 루트 10만큼 뒤로 간 거니까 요 b의 좌표가 마이너스 2라는 얘기야. 자, 그럼 보세요. 여기서 한 칸, 두 칸, 세 칸 올라간 거니까 얘가 1이야. 마이너스 2에서 길이 3 더했으니까 요 1이야. 요 점이. 그러면 여기에서 콤파스 찍어서 요 좌표는 뭐냐? 이 길이를 알아야죠. 자, 근데 이 길이는 또 요 모양에서 보자. 전체 넓이에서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 칸. 전체 넓이 25예요. 25에서 한 칸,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. 자, 그럼 넓이 2죠. 이게 몇 개 있어요? 삼각형? 둘, 셋, 넷. 8 빼면 17입니다. 자, 그럼 요 안에 있는 넓이가 17이니까 한 변의 길이는 루트 17이 되겠죠. 그러면 컴파스 찍어서 내리고 있잖아. 요 지점에서 1에서 루트 17만큼 더했다. 이게 답이 되는 거죠. 1에서 루트 17만큼 더했다. 이게 답이 되는 거죠. 정답은 2번이 되겠네요. 자, 어렵지 않습니다.